저는 70년대부터 지금까지 한국교회에 이렇게 하다 내놓으랄 만한 은혜스러운 장소라는 것을 빼놓지 않고 쫓아다녔습니다. 말할 수 없이 떼굴떼굴 구르고 금식을 하고 40일을 굶으며 그리고 금식하는 많은 사람들의 무리 속에 끼어서 눈물 콧물 흘리고 대단히 회개하는 굉장한 때를 저는 한국교회의 전성기라고 말할 수 있는 곳에 한복판에서 살았습니다. 세월이 지나고 너무 오래 살지 말았어야 되는데 지금 와서 가만히 보니까 그때 그렇게 회개한다고 떼굴떼굴 굴르고 울었던 사람들의 눈물이 회개가 무슨 일이었는가 했더니 한 맺힌 서름이었습니다. 배고프게 살다가 남편에게 소박 맞고 한이 되고 자식하고 고생하는 거 이것 좀 팔자 좀 고쳐달라고 울고 불고 그래서 뭐 불효했습니다, 뭐 했습니다. 근데 정확하지 않은 게 있었습니다. 대체로 많은 분들을, 물론 그 중에도 바로 회개한 사람이 있었겠지만 그 속에서 자라온 저로서는 지금 분명하게 되짚어 볼 때 사람들에게 분명한 회개를 어디로 돌이켜고 어떻게 돌이켜야 하는지를 바르게 가르쳐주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을 명확히 가르쳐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회개는 눈물 좀 흘리고 도덕적으로 후회 좀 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처절하게 죽을 죄인이 주님이 열어놓으신 십자가의 길에 정확하게 달려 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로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우리의 공로나 우리의 율법이나 우리의 행위나 내가 장로니까, 내가 집사니까, 내가 선교사니까, 내가 이만큼 헌금했으니, 예배당 지었으니, 이런 어줍잖은 짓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이건 복음을 복자도 깨닫지 못한 자입니다. 십자가로 나아가는 길은 울어도 애를 써도 몸부림쳐도 아니 되고 갈고 닦아도 안 되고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심판받을 죄인임을 십자가 진리 앞에서 처절하게 보고 내 이름표 달고 죽은 예수의 죽음이 나의 죽음으로 깨달아질 때까지 처절하게 자기 자신을, 실존을 십자가의 진리 앞에 부딪혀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덜썩 주저앉아야 합니다. 나는 소망 없구나. 모태신앙도 아니요, 목사도 아니요, 선교사도 아니요, 장로도 아니요, 정확히 지옥 갈 지옥의 죄인이구나 하는 사실을 처절히 깨닫고 변명이고 뭐고 할 것 없이 살려주세요. 주님 은혜밖에는 바랄 게 없습니다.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거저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일방적 선물을 은혜라고 말한다면 소망 없는 죄인이 바랄 건 은혜밖에 없는 것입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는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오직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오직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기 다니엘은 다니엘서 9장 18절에 그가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하는 근거를 정확히 표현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하는 거 아니? 우리의 공의를 의지함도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함이니이다.
주여, 내가 주께로 돌아가 회개하는 유일한 근거는 우리의 의를 자랑할 만한 의나 공덕을 쌓아서 나아가는 게 아니요, 받을 자격이 없는 놈 마저 죽어야 되고 심판받아 지옥에 떨어져야 될 자요, 하나님이 우리를 거들떠 보시지 않아도 할 말이 없는 자이지만 오직 하나 우리가 용기를 얻고 당신 앞에 나아가는 회개의 유일한 근거는 우리의 공의를 의지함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함이니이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예, 주님의 십자가 그 길밖에는 없기에 주님의 십자가에 생명 걸고 주님의 죽음 내 죽음으로 받아들이고 이제는 주님을 나의 문제 해결사나 죄책감 쓰레기 하치장으로 이용하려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나의 도우미 정도가 아니라 이제는 주님의 죽음에 내가 아멘하고 같이 주님의 죽음이 나의 죽음인 줄 받아들였다는 말은 이제는 나에게는 나는 죽었고 내가 없고 이제는 예수님이 나의 전부가 되셔야 한다는 우리의 말로 해서 생명건 결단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결단을 하지 않았단 말입니다. 한국교회 대다수의 교인들이 이런 결단이 없이 회개라고 했단 말입니다. 이런 결단이 없이 예수 믿는다고 했고 이런 결단 없이 하나님 체험했다고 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다른 길이 없습니다. 십자가의 이 길로 오는 길밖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죄인은 개선되지 않습니다. 죄인은 다른 소망의 여지가 없습니다. 죽어야 삽니다. 그러므로 십자가 부활의 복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말을 용기 있게 전했어야만 합니다. 대강 열심히 은혜 좀 받고 눈물 흘리고 새벽기도 나오고 헌금 좀 냈다고 됐습니다. 아이고 믿었습니다. 구원받았습니다. 이렇게 말할 게 아니라 당신 정확하게 십자가의 복음 앞에 서보십니까? 당신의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 소망 없는 죄인임을 이제 절절하게 지식적 동의가 아니라 자기 존재의 동의가 일어납니까? 분명히 전해주고 계급장 다 떼고 폼 풀고 그리고 엎드려 살려주세요 라고 엎드려서 십자가 앞에 나아가 아무 공로 없지만 십자가 붙드는 죄인으로 하나님 앞에 엎어지고 뒤집어지면 설명이 필요한 게 아니라 그 다음 사는 꼴을 보면 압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이 그의 생명의 고백이 되고 유일한 근거가 되는 거지요. 다 같이 함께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아멘.
죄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에 대하여 산 자가 되는 것, 이게 바로 세례받은 자요, 침례받은 자요, 이가 바로 거듭난 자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가 바로 십자가로 피난처를 삼아서 주의 품으로 우리의 가슴을 찢어 열어놓으신 그분의 가슴 한복판으로 죽을 죄인 놈이 달려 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기서 주와 함께 죽음을 거쳐야, 그래야 죄와 상관없는 영원한 부활의 생명으로 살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십자가로 나오는 회개, 이걸 성경은 생명 얻을 회개라고 말합니다. 회개 없는 천국 복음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복음서의 시작은 바로 주님의 첫 일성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할렐루야. 회개 없는 용서 없습니다. 회개 없는 천국 입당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이 진정한 참 회개에 들어섰는지를 분명히 점검하셔야 합니다. 새롭게 멋있는 충격적인 무엇을 얻는 게 아니라 중세의 그 거짓 선지자들에게 속았던 그 시대에 개혁의 바람이 불어올 때 그들은 이미 있었지만 그들이 버렸던 하나님, 그들이 버렸던 십자가의 진리를 도로 찾아 복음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십자가로 돌아갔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의 삶을 뒤집어 놓았고 중세의 암흑시대를 깨는 그들의 인생이 뒤바뀌고 민족이 바뀌고 유럽이 뒤집어지고 세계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지금도 이 절망의 때, 어둠의 때지만 그러나 언제든지 십자가로만 정확히 돌아가기만 하면 주님께서 당신의 거룩한 영광의 역사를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마음껏 이 땅에 펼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주님 앞에서 이 생명에 이르는 회개를 하고 참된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진 자에게 주님은 우리에게 한 걸음 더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복음과 운명을 같이 하자고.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과 함께 운명을 같이 하시겠습니까? 로마서 12장 1절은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할렐루야. 요한복음 21장에서 주님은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주께서 아십니다. 그럼 나를 따르라. 그러면 나를 따르라. 여러분, 주님은 주님의 영광과 고난에 우리를 함께 초대하고 계십니다. 진정한 회개란 주님의 이 거룩한 초대에까지 응하는 것입니다. 내 멋대로 내 좋은 것, 나의 비전을 따라 하나님을 이용하고 영생보험으로 써먹고 죄책감 처리용으로 삼던 악행을 회개하고 씻어버리고 내가 사랑하고 주인 삼았던 것 내어 던지고 이제는 주만 사랑하고 오직 믿음으로 주님이 주인 되어 이끄시도록 나의 전 존재를 특별한 선교사가 목사가 하는 헌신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이라면, 거듭난 주의 백성이라면 진정한 회개의 나온 사람이라면 오늘 동일하게 이 초대 앞에 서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주님이 이제 이 기도를, 회개 기도를 하며 다니엘은 그의 9장 19절에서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그렇게 말합니다. 주여, 이 일을 행하시되 주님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주의 이성과 백성이 주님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습니다. 당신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를 살려주소서, 우리를 고쳐주소서, 우리를 회복해 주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회개로 당신 품으로 달려 들어오는 우리를 주님이 내어치지 아니하실 우리의 마지막 확신의 근거가 뭡니까? 그건 바로 우리에게 있는 것 아닙니다. 우리가 주님에게서 나왔습니다. 못나고 악하고 써먹을 것 없을 만큼 망가졌어도 주님 이거 당신 거잖아요. 주님이 나를 만드셨잖아요. 그리고 주님 잘났든 못났든 배반했든 무슨 짓을 했든 당신의 이름으로 일컬어지잖아요. 우리 교회가 아무리 부끄럽고 아무리 염치가 없어서 주님 앞에 감히 부탁할 만한 근거가 전혀 보이지 않을 만큼 더럽게 타락했어도 감히 주께 구하옵는 것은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지 않습니까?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당신의 영광을 당신이 친히 지켜주시옵소서. 오늘 이 밤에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구할 마지막 근거는 하나님 그분 당신의 영광을 위하여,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입니다. 회개는 우리의 유익을 다시 얻고자 함이 아니요, 우리의 빼앗긴 걸 다시 찾고자 함이 아니라 진정한 회개의 끝은 다른 게 아니라 주의 영광을 위하여. 왜냐하면 나는 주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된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사야 43장 7절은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내게 오게 하라. 그게 북방 끝에 있든 남방 끝에 있든 동서남북 어디에 멀리 내던져졌든 아무리 깊은 수렁에 빠졌을지라도 그를 내게로 돌아오게 하라. 내가 그를 지었고 내가 그를 만들었느니라. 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그를 내게 오게 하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운명은 주의 이름과 운명이 함께 돼 있습니다. 예수 피값 주고 산 우리의 삶은 주님이 절대 포기할 수 없습니다. 주님의 몸된 우리 조국 교회는 주님이 절대 포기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회복하셔야 합니다. 주의 이름을 영광을 위해서라도 주님은 이 교회를 버리지 마셔야 합니다. 다시 일으켜 세우셔야 하고 다시 온 열방의 등대로 세우셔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그 영광을 홀로 받으셔야 합니다.
그러기에 이제 주님, 이렇게 주님 앞에 회개를 한 사람은 단호하게 주님 앞에 이 길밖에 없는 줄을 아는 이 회개를, 참된 회개를 한 사람은 끊으라면 끊겠습니다. 버리라면 버리겠습니다. 돌아서라면 돌아서겠습니다. 가라면 가겠고 드리라면 드리겠습니다. 살려만 주세요. 고쳐만 주세요. 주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를 다시 한번 회복해 주세요. 한 번 써주세요. 아무리 살을 떼내는 것 같이 아파도 잘못된 관계 끊겠습니다. 더러운 죄 뽑아내겠습니다. 아무리 안락해도 거기 박차고 일어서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길밖에 없기에, 머무르면 큰일 나기에 주여 나에게 당신의 구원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겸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하늘에서 듣고 내가 그 땅을 고칠지라. 아멘. 역사를 탓하지 않으셨습니다. 세상의 인류를 말하지 않으셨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네가 악한 길에서 떠나 진정으로 회개하고 내게로 돌아오면 내가 너의 회개를 보고 너의 부르짖음을 듣고 내가 그 땅을 고칠지라. 이 주님이 우리가 부르는 영원히 유일하게 부를 주님입니다. 생명 다해 사랑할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할렐루야! 이 복음이 이 민족의 소망이며 이 복음이 온 인류가 마지막 나아갈 길입니다, 여러분.